구 호선 삼 단계 구간이 개통하면서 이제 시선은 사 단계 구간으로 쏠리고 있습니다. 직접적인 영향을 받게 될 강동구에선 이와 관련한 주민 간담회가 열렸는데요. 수많은 인파가 모여 뜨거운 관심을 나타냈습니다. 간담회장에서 오간 내용과 이슈들을 박영찬 기자가 정리했습니다.
강동구 지역 정치권을 중심으로 지하철 구 호선 사 단계 사업의 진행 상황을 설명하는 주민 간담회가 열렸습니다. 구 호선 사 단계 구간은 이번에 개통한 보훈병원역을 기점으로 고덕동 인근의 샘터공원까지 네 개 역을 신설하는 사업입니다. 간담회에 참여한 진선미 국회의원은 구 호선 사 단계 사업의 기본 계획과 실시 설계 용역이 끝나는 대로 이천이십 년 착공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.
십구 년 연내에 그 용역을 발주할 수 있도록 어, 추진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숙원 사업인 부분을 저희가 함께 힘보태서 어, 잘 추진 중에 있다는 말씀 드리고요.
구 호선 사 단계 구간과 하남 미사지구를 잇기 위한 강일역 문제도 거론됐습니다. 현재 구 호선 사 단계 구간의 건설 계획이 고덕동 인근을 종착역으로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인구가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 하남 미사지구 교통 수요를 확충하기 위해 강일역이 징검다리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전망되기 때문입니다.
그러니까 서울시에 도시철도망이 있는 거고, 어, 국가에서 국토부가 주관하는 국도철도망이, 국가철도망이 있는 건데 거기까지 연결이 돼야 이제 하남에서부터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라서 올해 안에는 반드시 어, 이루어내다, 낼 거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
한편 이날 간담회장에선 구 호선 사 단계 사업의 진행 속도를 비판하는 목소리도 제기됐습니다. 주민들은 지역 정치권이 구 호선 사 단계 구간을 올해 안에 착공하겠다는 공약을 제시했음에도 기본 계획을 짜는 데 시간을 다 보냈다며 성토했습니다.
십팔 년도에 착공을 하고 이천이십오 년도에 그 개통식을 하는 걸로 이렇게 공약을 했었습니다. 연구가 안 되고 조사도 안 되고 이래가지고 여기서 이천십구 년도 개통이라는 걸 자신 있게 말씀하신지 너무너무 안타깝습니다.
구 호선을 이천십팔 년도에 착공한다 해놓고 사과 한마디, 그간의 경과에 대한 보고를 한 번도 한 적이 없었어요.
있었잖아요.
아니, 스스로 자리를 말한 적이 있냐고요.
간담회 있었죠? 다시 주세요.
이마트 앞에서 주민들이 모아놓고 그다음에.
제가 답변해 드릴게요. 저희가 간담회를 몇 번을 했는데요.
한편 지하철 구 호선 사 단계 사업은 이천십구 년 구월까지 사업의 기본 계획과 실시 설계를 마치는 대로 이천이십 년 착공을 시작해 이천이십구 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영찬입니다.